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 하루도 잘 보내셨나요? 음. 저는 이제 자려고 약을 먹고 누웠습니다. 음. 오늘은 평소보다 한 시간 정도 늦게 자게 되겠, 되네요. 지금 한 열 시 정도 됐거든요. 왜 아홉 시에 약을 먹어야 되는데 귀찮아가지고 안 먹고 있었더니 한 시간이 지나갔네요. 확실히 제가 잠을 잘 수 있는 거는 약발이라는 거를 <laughs> 다시 한번 실감하게 되는 것 같네요. 약을 먹어야 잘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오늘은 뭐 특별한 일은 별로 없었어요. 뭐 늘 그렇듯이. 아, 근데 어, 이렇게 뭐 제가 뭐 특별히 녹화를 영상을 찍는 거는 별로 없지만 원래 녹음할 때 물방울이라도 넣었었는데 <laughs> 유튜브가 새로 개편되면서 물방울이 사라졌어요. 물방울은 도대체 어디 간 걸까요? <laughs> 내 물방울 돌려줘. 물방울이 없어서 그냥 흑백으로 대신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서 마음이 아픕니다. <laughs> 헛헛함을 뭐라도 넣어서 채워야 되는데 말이죠. 음. 제가 한동안 술 마시고 싶다고 얘기했었나요? 얘기했었던 것 같은데 막걸리랑 맥주가 막 먹고 싶다고. <laughs> 어, 대신 먹을 게 새로 생겼어요. 마실 게 새로 생겼어요.
집에 생강차가 생겼습니다. <laughs> 생강차. 아, 아버지가 사오셨는데 유자차라고 사오셨는데 알고 봤더니 생강차였어요. 생강차 이 킬로그램. 엄청 많아요. <laughs> 색깔이 똑같은 노란색이라서 유자차인지 알고 사오셨나봐요. 그러시더니 생강차 몸에 좋은 거라고. <laughs> 아, 그쵸. 몸에 좋긴 좋겠죠. 생강이니까. 평소에 생강 잘 안 먹는데. 그래서 한 요즘에 생강차 마시고 있어요. 근데 궁금한 게 생강차에 들어가는 그 생강은 먹어야 되는 걸까요? 말아야 되는 걸까요? 마시다 보면 입에 들어오는 거는 먹기는 하는데, 아, 뭐 유자, 유자차에 유자는 그래도 뭐 맛이라도 있지. 생강은 먹으면 뭐 그저 그렇던데. 그래서 막 생강으로 마, 만들 수 있는, 생강차로 만들 수 있는 칵테일 같은 거 찾아보고 막 그랬거든요. 뭔가 술, 술, 술로, 술과 어떻게 섞어서 마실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하는 그런 생각. 제가 칵테일은 잘 몰라가지고 어떤 사람이 어, 조니워커를 좋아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조니워커에다가 조니워커를 무슨 향이 좋다고 먹, 먹는다고 하더니 잭콕인가? 뭐 그거를 해서 먹으면 맛있다고. 그래서 잭콕이 뭐야? 찾아봤더니 아, 조니워커가 아니라 잭 다니엘이구나. 네, 잭 다니엘이에요.
맞아. 잭 다니엘이 맛있다고. 자기는 잭 다니엘을 좋아한다고 그러더니, 그래서 잭콕이 뭔가 했더니 잭 다니엘에다가 콜라를 섞으면은 잭콕이래요. <laughs> 되게 간단한, 간단한 레시피의 칵테일이더라고요. 제가 칵테일은 잘 모르는데 제가 유일하게 아는 칵테일이 스크류드라이버거든요. 그거는 오렌지 주스에다가 그 소주 섞으면 되거든요. <laughs> 정확히 말하면 소주가 아니라 그거죠. 보드카죠, 보드카. 그래서 그, 그 사람 덕분에 하나 더 알게 됐어요. 잭콕. 네, 보니까 우리 집, 저희 집에 있더라고요. 잭 다니엘도 있고, 지금 콜라도 있고, 한, 한 잔 말아서 먹을까? <laughs> 한 잔, 한 잔은 마셔도 되는데, 술을 까, 까면은 다 마셔야 되니까. 그래서 그냥 못 가고 있죠. 그리고 뭐 몸에 좋지도 않은데, 지금 뭐 먹기도 그렇고. 그래서 이 킬로그램, 이 킬로그램의 생강차를 열심히 마시려고요. <laughs> 음. 하, 이제 또 자야 될 시간이 됐네요. 아, 기분이 좀 많이 가라앉긴 하네요. 아, 뭐 나아지겠죠? <laughs> 하, 좋게 생각해야겠죠. 긍정적인 생각. 아무쪼록 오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는 이제 이만 자러 가겠습니다. 하루 잘 마무리하시고 내일 하루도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내일 다시 올게요. 녹음 끝.